여름이 오면 더위를 피해 어떻게 잘 지낼 수 있을까 고민되죠? 그런 여러분을 위해 쿠팡 인기 제품 냉감 여름 차렵이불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검토한 6가지 추천 제품을 담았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슬리안의 시원한 냉감 스노우리플 여름 쿨 차렵이불 세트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입니다. 퀸 사이즈로 넉넉하고 패드가 포함되어 있어 한 세트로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고객님들이 특히 칭찬하는 점은 바로 그 시원함. 땀을 흘리는 여름밤에도 쾌적함을 유지해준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디자인도 모던하고 깔끔해 어떤 침대와도 잘 어울리며 세탁 후에도 변형 없이 쭈글거리지 않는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 이불을 덮고 자면 기분까지 시원해지는 느낌, 여름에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누비지오 스파쿨링 냉감 여름 차렵이불 패드 세트는 여름에 딱 맞는 제품이에요. 슈퍼 싱글 사이즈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고 세탁기 사용이 가능해 관리가 정말 편리하답니다. 고객님들이 특히 좋아하는 점은 시원한 느낌을 주는 냉감 기능이에요. 더운 날씨에도 쾌적하게 잠을 잘 수 있어서 만족도가 높아요. 폴리에스터 충전재 덕분에 부드럽고 가벼운 착용감도 장점이죠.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여름철에 딱 맞는 차렵이불 세트를 찾으신다면 파르페 바이 알레르망의 루밍 듀라론 냉감 이불 세트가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고객님들께서 특히 언급하신 점은 시원한 느낌과 부드러운 촉감이에요. 여름밤에도 쾌적하게 잘 수 있다는 평이 많았답니다. 퀸 사이즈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고 패드까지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도 뛰어나죠. 세탁은 드라이클리닝으로 관리해야 하지만 그만큼 품질이 보장되니 걱정 없어요. 디자인도 깔끔해서 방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 준답니다. 한국에서 제조되어 믿을 수 있는 제품이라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라뽐므 디아이스 냉감 여름 차렵이불 세트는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여름철 더위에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어 잠자리가 훨씬 쾌적해졌어요. 단색 디자인이라 방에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세탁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 관리가 용이합니다. 베개 커버가 포함되어 있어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어 경제적입니다. 퀸 사이즈로 넉넉한 크기 덕분에 가족과 함께 사용하기에도 적합해요. 전체적으로 품질이 뛰어나고 실용적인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루아베 냉감 여름 차렵이불 세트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부드러운 폴리에틸렌과 나일론 소재 덕분에 쾌적한 수면 환경을 제공하며 특히 더운 날씨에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 라지킹 사이즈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여 가족 모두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패드와 커버가 함께 구성되어 있어 세트로 사용하기 좋고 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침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세탁 시 주의사항이 있지만 손세탁하면 오랫동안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여름 이불 고민 중이라면 루아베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정말 기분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마틸라 소프트쿨 듀라론 냉감 여름 차렵이불 세트는 정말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시원한 얼음물 색상 덕분에 눈에도 편안하고 여름밤에 사용하기에 딱 좋습니다. 베개 커버도 포함되어 있어 세트로 활용하기에 좋고 세탁기에서도 쉽게 세탁할 수 있어 관리가 편리합니다. 고객들께서는 이불의 가벼운 무게와 쾌적한 촉감에 매우 만족하신다고 하네요. 특히 더운 여름밤에도 시원하게 잘 자게 해준다는 후기가 많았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조되어 품질도 믿을 수 있어 더욱 안심이 됩니다. 이불 세트를 고민 중이라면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냉감 여름 차렵이불 세트의 매력적인 6가지 포인트를 알아보았습니다. 여름밤 시원하고 쾌적한 잠자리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꼭 고려해보세요. 영상 속 제품 링크가 궁금하면 아래 더보기 눌러 확인하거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구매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